오늘 이 자리는 2030 부산 세계 엑스포를 응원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엑스포 유치가 우리 부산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더욱 자세한 내용을 이어지는 발표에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부산시 외교통상과 장현 팀장님께서 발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시 통상정책팀장 장현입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2030 부산 세계박람회를 설명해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발표는 부산의 현안이자 대한민국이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2030 부산 세계박람회 개최가 부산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부산이 어떤 미래를 열어갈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먼저 부산 경제가 흘려온 과정입니다. 1960년대부터 1980년대까지는 대한민국 산업화의 전초기지였습니다. 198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는 환경변화 대응 미흡으로 지역경제의 활력이 저하된 시기였습니다. 2000년대부터 현재까지는 APEC 개최 등으로 도시 인프라 확충 등 재도약을 위해 노력했으나 정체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부산 경제의 현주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실질 성장률은 마이너스 3.5% 전국 13위, 1인당 지역 총소득은 2조 9천, 2,964만 3천 원으로 전국 14위, 실업률은 3.4%로 전국 9위, 합계 출산율은 0.73명으로 전국 최하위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부산 경제에는 희망이 있습니다. 물류 중심 도시로서 세계 2위 환적 항만과 세계 7위인 컨테이너 항만을 보유하고 있고 지리 경제적 입지가 탁월합니다. 영화, 영상, 게임 등 소프트파워 도시로서 부산국제영화제, 지스타 게임축제, 원아시아 페스티벌 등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국제관광도시이자 세계 5대 국제회의 도시이며 휴양과 비즈니스 강점을 모두 가진 워케이션 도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30 세계박람회는 재도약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세계박람회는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3대 메가 이벤트이며 인류가 이룩한 업적과 미래에 대한 전망을 한자리에서 비교 전시, 인류가 직면한 공동의 문제에 대해 해결 대안과 비전을 제시하는 경제문화 올림픽입니다. 등록 박람회는 1994년 대전 엑스포, 2012년 여수 엑스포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엑스포이며 개최기간, 규모, 주제면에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등록 박람회는 개최국이 부지만 제공하면 참가국이 자비로 국가관을 건설, 그 자체로 흑자 구조인 박람회입니다. 등록 박람회 개최의 경제적 효과를 설명드리겠습니다. 2010년 상하이 엑스포는 중국을 세계의 공장에서 G2 국가 반열로 성장시킨 계기가 되었습니다. 5.2조 원의 투자로 약 110조 원의 경제 효과를 이루었으며 63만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였습니다. 엑스포 기간 중 약 130달러의 관광 수입이 발생하였고 차이나 모바일 등 여러 개의 중국 그룹들이 엑스포 특수효과를 톡톡히 누렸습니다. 2015년 밀라노 엑스포는 엑스포 개최를 통해서 식품 관련 스타트업이 폭발적 증가를 이루었습니다. 이탈리아의 GDP도 상승하였고 투자액 대비 많은 경제 효과를 거두어들여서 15만 명의 일자리도 창출하였습니다. 페레로 등 여러 기업들도 이탈리아 최대 식품기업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020년 두바이 엑스포는 중동의 허브에서 첨단 글로벌 허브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2013년 2020년 두바이 엑스포 유치 결정 이후 교통, 공항, 호텔 등 인프라 투자가 증가되었고 2021년에 2020 두바이 엑스포를 개최하였는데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도 불구하고 건설, 부동산 붐이 일어나는 등 경제가 되살아나고 비석유 무역이 확대되었습니다.
부산에서 개최될 2030년 부산 세계 박람회는 다가올 100년을 견인하게 될 것입니다. 2030년 5월부터 10월까지 6개월에 걸쳐서 부산 북항 일원 344만 평방미터 부지에서 200여 개국 3,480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생산 43조 원, 부가가치 18조 원, 50만 명의 고용이 예상되는 등 경제 효과가 굉장히 뛰어날 것입니다. 세계의 대전환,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향해라는 주제로 부제로는 자연과의 지속 가능한 삶, 인류를 위한 기술, 돌봄과 나눔의 장입니다. 유치 과정 속에서 나타나고 있는 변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투자 유치 기업 유치 규모가 확대되고 자매 우호 협력 도시 체결이 확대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로 볼 때는 22년 5월 이후 유치원의 부산시 기업의 해외 교섭 활동이 크게 확대되었고 ODA 사업도 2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유치 결정 이후 시작될 변화입니다. 개최부지 조성 과정에서 교통, 공항, 호텔 등 인프라 투자가 증가될 것이고 개최 2, 3년 전에는 국가 파빌리온이 건설될 것이며 개최 기간 중에는 국가별 정상급 인사 및 경제사절단 부산 방문, 양자회담, 비즈니스 포럼, 문화행사 등이 수시로 개최되어 신규 비즈니스가 증가될 것입니다. 약 3,480만 명이 방문하에 관광 소비 지출도 증가될 것입니다. 부산 GDP 규모와 국가 GDP 규모도 상승될 것으로 예상되며 개최 이후에는 제조업 고도화, 혁신 신성장 산업 발전 등 경제산업구조 대전환이 일어날 것입니다. 부산 경제의 지향점입니다. 물류, 산업, 금융, 인재, 문화관광 등 세계와 함께하는 글로벌 허브도시 부산입니다. 대한민국 경제 대전환 두 바퀴 성장론입니다. 대한민국은 수도권 일극주의 심화로 모든 사람, 기업, 돈이 수도권으로 몰려드는 일종의 블랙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국토의 11%에 불과한 수도권에 50%가 넘는 인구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2030 부산 세계박람회는 동남권, 남부권의 새로운 성장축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어 국토균형 발전을 통해 대한민국 경제의 대전환을 이끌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대전환의 시기에는 위기를 기회로 삼고 변화를 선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부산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부산이 2030 세계박람회를 유치하여 최고의 순간을 맞이할 수 있도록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죠. 고맙습니다. 이렇게 부산 엑스포와 유사한 사례들을 만나보니까 엑스포 유치가 얼마나 큰 가능성과 또 경제적 기회를 갖게 될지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2030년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올해 11월이죠. 좋은 소식으로 다시 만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부산 경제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경제에 또 새로운 동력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